수험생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여기 경고 하나 띄워주세요, 피디님들.
좋지 않은 방법.
Do not play this at home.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의 순돌.
해나.
제나입니다.
네, 언어 비문학 파트 다들 자신 있으신가요?
그래서 오늘 뭔가요? 제가 또 고3 때 비문학은 거의 틀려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 자신이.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재수없어.
아, 제가 우리 처음 본 사이인데 아유.
오늘은 크리에이터들의 비문학 실력을 가볍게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악센트를 두셨으나 절대 가볍지 않다는 것을 내가 경험상 알아.
아, 잠깐만. 아니
와,
기인열전 찍어?
진짜 참신하네.
그래서 쓰자면 점점 방향성이 지금 어떻게 가는 거예요?
여기 안 앉아 계신다고 지금.
궁금한 게 전 뭐죠? 아니, 저는 지금 막 전공 진입을 했는데 뭐.
네, 해나는 비전공자 대표로 여기 왔고요. 중간에서 함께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야, 너 왜 왔냐? <laughs>
네, 의학 지문부터 바로 풀어볼게요.
어, 뭐야? 정상인데?
이게 내 건가?
아, 미쳤나봐. 아니, 와.
와,
뭐냐? 지문이 없진 않네, 확실히. 지문이 있으면 선명하게 고정되어 상응하여 응시하면서 감지한다.
그러니까. 와, 하나의 문장이야.
끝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야, 빅픽처 오졌네. 이렇게 막 보는 거 얄짤 없어?
아, 안 볼게, 안 볼게. 아, 나 될 것 같아, 이거.
얄짤 없.
아, 예.
짜증나.
<laughs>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조용히 하세요.
다행히 약간 틀린 게 왜 틀린지 확실히 보이긴 하네요. 약간 헷갈린 게 많긴 한데 솔직히.
나 아직 이문단 읽고 있는데.
나 1문단 괜찮아. 그래서 뭐 문제는 어땠어요?
문제요. 아, 약간 vestibular ocular reflex.
할만했어?
<laughs> 아, 농담이고. 근데 사실 헷갈리는 게 있었거든요. 한글이어서 모르겠는 게 있었는데 확실한 게 딱 보여가지고 그건 좀 편했던 것 같아요.
다 영어로 보통 공부해요?
오,
아, 근데 약간 이런 근육들은 한글도 배우니까 되게 편했어요, 솔직히.
어휘 문제 틀리는 거 정도는 저희가 이해해드리겠습니다. 그 정도는
봐줄게.
예.
봐줄게요.
이것도 맞는 것 같다. 모르겠다.
오.
결과를 한번 볼까요?
5번, 4번, 3번, 5번.
아! 뭐야! 다들 다 맞았어? 전 국문학도로서 어휘 문제를 틀리다니 부끄럽습니다.
그러네, 그러네.
와, 근데 이것만 보고 어휘까지 맞췄으면 당신 진짜 대단하다.
그니까. 이거 약간 전공 그거랑 관련 없는 거잖아.
전공 관련 없는 건데.
그냥 똑똑함.
아니, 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막 수평 반고리관 막 이런 거는 어떻게 배워요? 전 반고리관.
이거 본과 1학년 때 해부학 배우면서 이제 안구 근육이랑 기관들 배우고, 본과 2학년 때는 뇌신경 이런 거 배우면서 쉽게 풀리지 않았나.
아, 쉬웠어.
<laughs> 아, 이거 너무 쉽게 해서 솔직히.
쉬웠대.
아, 나 진짜 어떡해?
그러니까
아, 쟤는 뭐 더 잘하겠지 뭐.
이게 뭐람?
What is this?
와, 한 문장. 이거 뭐야, 연?
<laughs> 연 뭔지도 모르겠다.
장면. <laughs> 그니까.
무슨 연인지도 모르겠어.
아니 근데 또 궁금한 게 이거 문제 중에 이 지문을 요약해가지고 요약한 게 틀린 거를 맞추는 게 있는데 이거 어떻게 풀어요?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와.
울지 마요.
아, 울 거야.
어? 마티스 이거 제나가 좋아하는 화가 아니에요?
어, 맞아. 어딨어? 나와?
마에
오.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어도 보질 못해. 여기 지문이 없어서.
왜 있는데 보지를 못해?
<laughs> 보질 못해.
점점 제 얼굴이 수척해져 보이지 않아요? 나 약간 얼굴빛이 어두워지지 않았어? 나 진짜 그게 느끼거든?
약간 황달. <laughs>
기빨려 지금 약간.
3, 2, 3, 4.
제나 소리가 굉장히 큰데? 느꼈어?
경쾌해.
<laughs> 이야, 와.
약간 살았다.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이 동그라미 너무 귀여운
크레센도.
크레센도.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첫 번째 문제 이거 진짜 문단을 요약하는 게 적절하지 않은 거.
그러니까.
문단을 봐야 알 수 있는데. <laughs>
이걸 어떻게 풀었어?
아니, 이게 3번이 세라의 그림과 비교하면서 인상주의 그림이 탄생이 된 배경이라 써있잖아.
응. 말이 안 되네.
이게 내가 알기로는 세라가 인상주의보다 나중이거든?
신인상주의.
근데 세라의 그림과 비교하면서 나중에 인상주의 그림이 탄생했지 않을까. 이게 틀리지 않았나 싶어서 했습니다.
와, 미쳤다. 아, 잠깐, 저도 이런 간지나는 거 하나 하고 싶어요. 땡깡, 땡깡.
개인적으로 그림 보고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림 보면 얼굴 있는데 얼굴 없잖아.
찍을 수 있다고? 아!
가끔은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정답일 때.
와! 천재다!
아 그냥 그래가지고
와, 나는 진짜 다 이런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했는데, 와,
와우, 어메이징.
솔직히 처음에 약간 겁먹었는데 사진 보니까 어?
진짜 천재다.
얼굴 있네? 근데 이거 보니까 어? 이분.
근데 나 궁금한 게 37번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되게 약간 막 원색으로 분할되어서 뭐 작은 점 찍으면 망막에 시각적으로 혼합된 효과 막 이렇게 나와 있길래 되게 약간 과학적인 어떤 원리에 의해서 점묘법을 쓴 건데 이것도 다 공부를 한 거야?
응. 어, 어, 응.
점묘법 쓰는 이유 이런 것도?
그, 그치? 그거 약간 기본적인 사조가 있는 이유들을 다 알아야 되니까.
와,
왜냐면 미술이 항상 새로운 사조들이 나오잖아. 근데 그건 항상 이유가 있거든? 앞에 있던 게 이렇게 혁신이 되는 게.
아, 왜 인상파가 나오고 왜
그래가지고. 어, 어, 맞아, 맞아. 사람들의 막 시각을 어떻게 담는지, 뭐 세상을 어떻게 보는지 이런 게 담겨 있는 거니까.
진짜 멋있다. 갑자기 미술이라는 그 어떤 학문이자 그 분야가 너무 멋있어 보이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전공자분들은 이번 콘텐츠 어땠는지 연장자부터.
의대에서 배운 게 헛된 게 아니다. 약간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배경 지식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약간 그런 게 도움이 될 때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렇지만 이게 내가 아는 게 나온다는 보장은 절대 없으니까 함부로 도전하지 말자.
그러면 우리 이제 미대생의 대표, 제나는 어떠셨나요, 이번 콘텐츠?
저는 잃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지켰다.
<laughs> 왜냐면 이거 다 틀렸으면 진짜, 네.
다행입니다. 자존심을 지켰다.
자존심 지켰지. 그래가지고 열심히 한 보람이 있네요.
이제 우리가 비문학을 이렇게 풀어봤잖아요. 저는 두 지문 다 이제 읽어가면서 풀었는데 이 비문학 지문이라는 게 결국에는 이렇게 전공자들은 빈칸으로 막 해가지고 풀지만 그것들을 우리는 지문을 읽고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지문에 모든 정보가 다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비전공자도 이 선지들을 보면서 문제를 풀 수 있었다.
음.
그러니까 지문을 찬찬히 잘 읽으면 모든 문제는 풀린다라는 얘기를 저는 비전공자지만 나름대로 저의 깨달음을 좀 말씀드릴 수 있었습니다.
뭐 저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비문학은 그냥 국어 감 안 잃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계속 자주 푸시는 게 좋은 것 같고, 말씀하셨다시피 저희 전공자니까 이렇게 <laughs> 푸는 거지 6년 동안 하지 않으셨다면 도전하지 마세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시청자들의 부적절한 컨텐츠입니다.
6년 안 했다면.
삐.
이거 꿀팁 같은데 이게 무조건, 그러니까 옳지 않은 것은 정말 완전 틀린 거네요. 아리까리하다? 그거는 약간 고민해봐야 돼요. 이게 완전 틀리다는 느낌이 빡 왔을 때 그걸 답으로 고르는 게 비문학 꿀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부탁해.
안녕!
안녕. 오늘 생각보다 재밌네요. 하나 더 없나요 혹시?
혼자 풀고 갈래, 오빠?
혼자 풀고 가요.
아, 그건 싫은데.
아, 네.
우리 갈게. 우리 가져가자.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